어, 최근 코스피가 삼천 선이 깨지면서 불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공모주 시장의 투자 심리는 뜨거운 상황입니다. 올해는 공모주 청약 제도가 바뀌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청약 진입 장벽이 낮아졌다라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이처럼 청약 문턱이 낮아진 가운데 어떻게 하면 공모주를 한 주라도 더 받을 수 있을지 증권부 신재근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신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먼저 공모주 청약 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변했나요?
네, 우선 개인 투자자에게 배정되는 물량이 더 확대됐습니다.
네.
금융당국이 지난해 말 내놓은 공모주 제도 청약 제도 개선안에 따르면 개인 투자자 물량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지금까지는 공모 물량의 이십 퍼센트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배정이 됐는데요. 기존 하이일드펀드 배정 물량 십 퍼센트 중 오 퍼센트를 개인에게 더 주기로 했고, 우리사주조합 청약 미달 물량의 최대 오 퍼센트까지도 개인 투자자들에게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공모주 청약 배정 방식도 바뀌게 됩니다. 원래는 청약 증거금을 많이 낸 만큼 공모주를 나눠줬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최소 청약 단위인 열 주 이상만 청약을 하더라도 누구나 똑같이 공모주를 배정받을 수 있게 됩니다.
누구나 똑같이 공모주를 받을 수 있다. 사실 돈을 많이 넣어야 물량을 많이 받는다. 지금으로서는 이 개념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운데 어떤 식으로 지금 똑같이 배분을 한다는 건가요?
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실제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네.
핀테크 업체 핑거는 지난 이십일 일에서 이십이 일 바뀐 청약 제도대로 균등 방식으로 공모 청약을 진행을 했는데요. 핑거는 이십육만 주를 일반 투자자 물량으로 배정했습니다. 바뀐 방식대로 이중 절반인 십삼만 주는 균등 방식으로 배정됐습니다. 공모 결과 총 삼만 삼천백칠십 건의 청약이 들어왔는데요. 균등 배정 물량이 십삼만 주이기 때문에 한 사람당 못해도 넉 주씩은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핑거의 최소 청약 단위가 열 주이고 공모가가 만 육천 원이니까 증거금을 팔만 원만 내게 되더라도 어, 공모주 넉 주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과거 방식으로 청약을 했다면 넉 주를 얻기 위해서는 공모가에 경쟁률을 곱한 금액의 절반, 약 삼천만 원을 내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공모주에 대한 관심이 올해 더 뜨거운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한 번에 이해하기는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바뀐 방식 때문에 현장에서는 좀 혼란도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제도 시행 초기이다 보니까 현장에선 혼란이 있다고 합니다.
네.
특히 한 사람당 받을 수 있는 주식 수가 소수점 단위일 경우에는 이를 어떻게 처리할지가 골칫거리입니다. 주관사인 증권사에 따라 배정 방법이 달라서 소수점을 반올림하거나 버림하면 받을 수 있는 주식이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A증권사에서 청약을 한 사람은 주식을 더 받을 수 있고 B증권사에서 청약을 한 사람은 주식을 덜 받게 되는 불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 청약 시스템으로는 중복 청약을 거를 수 없는 점도 문제입니다.
중복 청약 여부를 가려내기 위해서는 증권사 간의 청약자 명단을 공유해야 하지만 개인정보보호법상 이는 불법 행위입니다. 현장 실무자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부분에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상반기 중에 중복 청약 문제를 막을 수 있는 시스템을 발-, 어, 내놓는다는 계획입니다.
네, 뭐 앞서서도 짧게 얘기를 드렸지만 예전에는 한 주를 더 받으려면 청약, 청약 증거금을 더 많이 내는 수밖에 없었는데요. 사실 바뀐 제도 하에서 지금 한 주라도 더 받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가장 효율적일까요?
네, 머릿수가 더 많은 것이 효과적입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오 인 가족의 경우에는 가족 구성원 각각이 계좌를 만들게 되면은, 어, 청약, 청약에 참여해 주식을 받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최소 청약 증거금 기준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소액으로도 가족 모두가 공모주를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이때 자녀가 미성년인 경우에는 대리인 계좌 개설을 통해서 청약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이러한 방식을 이용해서 청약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실제로 하나금융투자에 따르면 청약 제도 개정 전이었던 지난 시월 어, 대리인 계좌 개설 수는 삼백팔십사 건이었는데 십이월에는 육백오십이 건으로 늘었습니다. 청약 우대 조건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균등 배분을 제외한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청약 증거금을 많이 낸 만큼 주식을 배정해주기 때문입니다. 각 증권사는 일정한 기준을 충족한 사람들에게 어, 청약 한도를 두 배까지 늘려주고 있습니다.
네, 뭐 앞으로 또 많은 부분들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올해 공모 시장이 또 유난히 더 뜨거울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앞으로의 전망 지금 제시가 된 게 있나요?
네, 공, 전문가들은 공모주 시장의 상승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청약에 관심이 뜨겁고 올해 대어급 기업들이 상장을 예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올해 상장하는 기업 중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난달 이십팔 일 주관사를 선정하고 오는 팔월쯤 코스피에 상장할 예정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몸값이 최대 백조 원에 이를 전망입니다.
네, 맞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비롯해서 탄탄한 기업들의 아이피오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증권부 신재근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